다석의 명상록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깊음에 막다르고 얇음을 밟다. 깊음에 막다르고 얇음을 밟다. 임시이박 첫 번째 시간입니다. 13번째, 깊음에 막다르고 얇음을 밟다. 임심이박. 삶이란 때의 그새 맞물려 가는 것. 생야 임시 각점지. 때란 죽음바다 기슭에 그물거 가는 것. 시야사 해안선지. 얇기는 살아있는 때보다 얇은 게 없고 박막박어 존시각. 깊기는 죽음바다 구렁보다 깊은 게 없어. 신막시모 망해하. 1956년 12월 8일. 임심이박이란 말은 시경에서 따온 말입니다. 깊은 연못에 막다른 것 같이 얇은 얼음을 밟은 것처럼을 줄인 것입니다. 이렇게 옛글을 고쳐 쓰는 것이 온고지신의 한 방법입니다. 모든 사람은 임심이박의 참혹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깊은 죽음에 다다르고 얇은 삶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가정이라는 안대와 사회라는 수건으로 자신의 두 눈을 가리고는 임심이박의 현 상황을 모른 채 합니다. 톨스토이는 임심이박의 참혹한 상황을 50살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톨스토이는 그때의 심정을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나의 생활은 정지하고 말았다. 이제까지 희망을 가지고 살아온 것은 스스로를 속인 것이었다. 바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인생은 무의미하다는 것을 나는 그 즉시로 알게 되었다. 악착스럽게 인생의 길을 살아온 끝에 절벽에 도달한 것이다. 그리고 나는 내 앞에 멸망밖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발견한 것이다. 이제는 절멸 외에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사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눈을 가릴 수도 없었다. 톨스토이는 참회의 끝에 이르기를 저 아래의 심연은 나를 무섭게 하지만 저 위의 무한은 나를 끌어당겨 평안케 한다고 하였습니다. 지구가 도는데 위아래가 있을 리 없습니다. 아래란 제나가 느낀 심연, 죽음 너머의 신비이고 저 위란 얼라가 느낀 영원, 하느님 아버지를 말합니다. 석가는 사람의 수명이 너무나 짧은 것을 나타내고자 눈 한 번 깜짝할 동안에 400번 났다 없어졌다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영원 무궁한 시간에서 보면 인류의 6,000년 역사도 눈 한 번 깜빡하는 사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6,000년이라 해도 200세대밖에 안 됩니다. 200세대는 200번 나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석가의 말이 허황된 거짓말이 아닙니다. 석가는 임심이박인 사람의 수명이 무상한 데 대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지혜 있는 사람이 세상이 즐거울 것이 없다는 생각을 닦고는 다음에 죽는다는 생각을 닦되 이 목숨이 한량없는 원수에게 둘러싸여서 잠깐 잠깐 줄어지고 늘어나지 못함이 마치 산 계곡의 홍수가 머물러 있지 못함 같고 아침 이슬이 오래가지 못함 같고 사형수가 교수대에 나아감이 걸음마다 죽음에 가까워지듯 하며 소나 양을 끌고 도살장으로 나아가는 듯하다. 선남자여, 지혜 있는 이는 또 관찰하기를 내가 지금 출가하여 수명이 이래낮 이래밤이 된다 하여도 나는 그동안에 부지런히 도를 닦고 계율을 지키고 법을 말하여 중생을 가르쳐 도우리라 한다면 이것을 이름하여 지혜 있는 이가 죽는다는 생각을 닦는다 하느니라. 설사 엿새 닷새 나흘 사흘 이틀 하루 한 시간 한 호흡 동안만이라도 마찬가지다. 삶이란 때의 그새 맞물려 가는 것, 생야 임시 각점지. 시간은 영원한데 우리는 시간을 순간순간으로 느낍니다. 순간은 한 점입니다. 그래서 삶이란 때의 한 점 한 점을 지나쳐 가는 것이 됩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지나쳐간다. 도대체 머무르는 곳이 어디에 있는가? 영원한 미래와 영원한 과거 사이에 이제 여기라는 것이 접촉하고 있을 뿐이다. 지나가는 그 한 점, 그것이 이제 여기인 것이다. 그 한 점이 영원이라는 미래를 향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산다는 것은 이제 여기에 있다고 해야 할 것이다. 다른 것은 몰라도 나는 이제 여기에 있다는 것은 대단히 훌륭한 발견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아무리 넓은 세상이라도 여기이고 아무리 오랜 세상이라도 이제이다. 가운찍기이다. 이 것이 나가는 것의 원점이며 나라는 것의 원점이다. 이제는 참 신비다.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은 신비가 이제다. 우리 인생은 이제의 목숨을 태운다.
이 찰나에 9번의 생사가 있다는 인도 사상은 분명히 신비사상이다. 이라 할 때 이제는 이른 것이다. 이라고 할 때 실상은 이미 과거가 된다. 누가 물어도 대답할 수 있는 것이 이제다. 이 이제를 타고 가는 목숨이다. 이의 계속이 영원이다. 오랫동안 영원한 생명줄을 잡지 못하고 정신적으로 헤매다가 천명을 안다는 나이에 이르러 다석 사상을 접하게 되니 민항식이 있습니다. 그가 보낸 글올에 무시무정한 절대의 원과 순간인 상대의 점이 만나는 이 찰나에 하느님 아버지를 뵙지 못하면 언제 배우리? 하느님께서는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어 눈만 뜨면 당신을 배울 수 있도록 허공의 우주를 열어보이셨다. 하느님께서는 우주 안팎을 하느님의 생명이신 성령으로 가득 채워 당신을 그리워하기만 하면 성령으로 참된 생각을 일으켜 주신다. 탐진치 삼독이 빚어내는 인생살이에 눈이 어두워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순간순간을 덧없이 흘려보내고 나이 50이 넘어서야 겨우 하느님께서 세상에 보내신 뜻을 엿보게 되다니 이 통탄과 회한을 어이하리 라고 하였습니다. 값진 보석처럼 빛나는 참회록입니다. 사망의 몸나에서 영생의 얼라로 옮긴 이의 소리임에 틀림없습니다. 얼번 여러분, 모든 사람은 깊은 연못에 막다른 것 같이 얇은 얼음을 밟는 것처럼 참혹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깊은 죽음에 다다르고 얇은 삶을 밟고 있습니다. 우리는 순간순간 지나쳐갑니다. 영원한 미래와 영원한 과거 사이에 이제 여기라는 것이 접촉하고 있습니다. 산다는 것은 이제 여기에 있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넓은 세상이라도 여기이고 아무리 오랜 세상이라도 이제입니다. 가운찍기입니다. 이것이 나가는 것의 원점이며 나라는 것의 원점입니다. 이제라는 것은 참으로 신비입니다. 우리 인생은 이제의 목숨을 태웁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